할 게임 바로 난장판이라는 게임이거든요. 이 게임은 제가 최초인 거 알아요. 네. 이 게임 제가 최초로 1, 2, 개인전 3대3 이렇게 있습니다. 1대1을 할 거고요. 여기서는 그냥 끝내고 다음 게임으로 가거나 상대와 우리 팀 둘 다 만족하면은 다 계속 가능합니다. 5점 내기인데 10점 내기, 15점 내기 이렇게 되고 이 게임 Let's do this. 일단은 어떤 게임인지 보여주면서 하겠습니다. 오? 게임 끝났네요. 바로 선택 끝났습니다. 생명 관찰자에다가 오케이, 가봅시다. 산탄총이 초반에는 매우 안 좋지만 후반 가면은 스킬 쓸 것도 많아지고 매우 좋아집니다. 가만히 한번 있어볼까요? 어머, 되겠네요. 가만히 있으면 웬만한 상대가 공격을 하기 때문에 많이 공격 조심해야 돼요. 쟁쟁이 만든다는 데미지가 매우 좋아요. 하지만 뭐 이겼잖아요. 유튜버분들이 최초라고 해도 어차피 제가 최초인 건 아시죠? 네. 아, 잠시만. 아무 일도 없었고요. 좋네요. 키 안 나왔습니다. 너무 좋고요. 오케이, 공결. 이번엔 좋은 플레이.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했습니다. 더블 점프가 진짜 너무 이거를 해야 되는데 우리 팀이 죽었네. 진짜 망했어요. 아, 에반데. 데미지가 이번에.
터트릴 수 있을까? 이게 산탄총은 진짜 딱 한 번 맞아도 가능해요. 딱 한 탄창만, 생명광달자를 저 사람 지금 3번 정도 한 거, 합성 나왔네요. 저 합성부터 일단 죽읍시다. 이렇게 합성 나왔어요. 합성이? 또 합성. 또 합성. 이러면은, 왜냐면, 아, 그래? 이거죠? 이게 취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력이 없어지지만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는 그런 이 게임의 스킬 중 계산이란 게 있거든요? 그거랑 비슷한 거죠. 큰일 났습니다. 큰일 났습니다. 마무리를? 안 했어요. 뭐야. 뭐야. 이렇게 하면 아, 이건 제 탓이에요. 이건 제 탓이에요. 아, 이걸로 갑시다. 정리가. 이러면 이거? 안 했습니다. 정리를 바로 풀어주고요. 여기에 또 무섭고요. 근데 이러면 어차피 제 인기가 뻔하기 때문에 빠르게 올릴 거예요, 제가. 근데 이거 질 것 같은데, 잠시만요. 어? 게임 이겼네요. 계산까지 나왔어요. 이러면은 이제 이래서 딱 두 명. 와, 근데 봐봐. 스킬 진짜 없다니까, 그죠?
오, 이게 안 되는데 없는데 말이야? 잠깐만요. 제발 죽으란 말이야. 아직 안 죽었습니다. 가능하다면 우리 팀이 살리는 게 좋긴 한데. 망했습니다. 아, 실수했네요. 빠이요.